어제 교육부에서 대국민 메시지가 있었는데 저는 다른 모든 상황 예측 분석가들과는 다르게 정반대의 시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한자, 무더기 무더기 한자들이 있는데 옛날 이야기로 이제 들어갈 거예요. 옛날 이야기. 지금 보면은 한자 여기다가 음을 매겨볼게요. 심화. 그래요. 그 어머니들 화가 난다, 불이 난다, 열병, 화병이 난다라고 할 때 마음속에 불이죠. 심화. 심화가 마음속에 불이 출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소, 불탄다라는 거거든요. 불태워버린다. 뭘요? 자기의 몸을. 신라 제27대 여왕 이름이 누굽니까? 신라 제27대 여왕 이름이 선덕여왕이에요. 선덕여왕. 그 선덕여왕이 얼마나 이뻤던지, 사모하는 사내들 가운데 한 명이 몸져 누워서 그 선생님이 식중독 균에 찌들어가지고 제가 그 몸져 누웠던 그 직후에 2, 3kg 빠진 상태 있잖아요. 그 상태로 초췌해진 그 사내 한 명이 있었어요. 이름은 지귀입니다. 지귀. 뭐라고요? 지귀라고 하는 사나이 이름이 있는데 그 지귀라고 하는 사내가 상사병이 나가지고 마음속에 불이 이렇게 뜨겁게 일어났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그 상사병이 심각했으면은 자기 몸을 불태워가지고 죽음에 이르렀다 이건데, 문제의 발단은 영묘사라고 하는 공간에서 일어납니다. 옛날 이야기니까 편하게 들어주세요. 그래서 이 남성이 자 이렇게 다 죽어간다고 하니까 선덕여왕이 그렇게 자비로운 분이셨나 봐요. 내가 사내 새끼 하나 살려보지 뭐. 그래? 그러면 내가 얼굴 한번 보여준다고 해라. 그래가지고 선덕여왕이 내 얼굴 한번 보여줄게 약속을 하고 약속 장소인 영묘사라는 절로 온 거야. 희한하죠. 남녀간에 만나는데 하필이면 절에서 만나요. 옛날에는 주로 히스토리가 남녀간의 히스토리가 절에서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튼 이 영묘사에서 약속 시간을 기다리고 있던 이 남자애가 희한하죠. 너무 굶어가지고 기력이 없으니까 나도 그렇더라고. 밥을 못 먹으니까 계속 졸려. 기다리다가 잔 거야. 여왕이 오는데 자버렸어. 그러니까 여왕이 딱 도착했더니 이 새끼가 보고 싶다더니 자네? 쳐 자고 있어. 그래서 깨우지 않고 그냥 자기가 갖고 있던 팔찌를 하나 가슴에다 얹어놓고 사라집니다. 뭐라고요? 팔찌, 팔찌. 팔찌를 딱 놓고 사라지는 거야. 근데 뒤늦게 깨어난 남자가 얼마나 가슴이 쳤겠어요. 그쵸? 이 여자 때문에 내가 다 죽어갔는데 드디어 만나게 될 찰나에 내가 자버려가지고 못 만난 거 아니에요. 훅! 그리고 팔찌를 탁 보면서 그때 이제 어때? 마음속에서 불이, 아, 이 병신아.
그리고 선덕아! 그러면서 이 병신아, 선덕아! 그 선덕이를 막 부르면서 덕이! 내가 슬기 부르듯이 덕이! 그러면서 영묘사가 떠나가도록 이제 목 터져라 외쳤겠죠. 그러다가 결국은 자기 몸을 불태워 버렸다 이거야. 얼마나 그 뜨거운 사랑. 이건 뭡니까? 이 불땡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고, 이 뭐 하여튼 사랑이죠, 사랑. 후회의 감정도 있고, 그 다음에 열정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래요. 모든 후회와 열정을 담은, 그러나 결국은 사랑의 마음이 자기 몸을 불태워 버렸다 이거. 결국은 이 지귀라고 하는 게 이 남자 이름이에요. 지귀라는 남자애가 즉, 곧 뭐요? 변화해 버렸다. 무엇으로 변화했다 이거야? 귀신이 되어버렸다 그래요. 이게 이제 우리 신라 시대에 전해져오는 설화인데, 이게 그 조각 이야기로 나뉘어서 한 책으로 묶여 있는데, 이게 수의전 일문이라고 하는 책의 일부 내용입니다. 이 얘기를 갑자기 내가 왜 했느냐? 사람이 얼마나 지극하고 그 열정이 그 대단하면은 몸 스스로를, 육신을 불태워버릴 정도가 됐을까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그 대학에 대한 열망이 어느 정도입니까? 생각해 보세요. 선덕이에 대한 열망, 이 덕이를 향한 지귀의 열망은 지 몸을 태워버릴 정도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수능의 온도는 몇 도입니까? 네 자신의 몸을 불태워버릴 정도의 온도에 이르렀습니까? 라는 되묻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께 묻고 싶은 거예요. 왜 변화될 미래를 예측하려고만 하냐? 네 상태를 봐라. 네 주체의 변화 정도를 봐라. 네 수능의 온도는 몇 도씨냐? 라는 거예요. 너무 차가워. 네 몸을 태워버릴 정도의 불땡이가 마음속에 치솟고 있어야 수능의 귀신, 이 귀라고 하는 게 수능의 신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니네는 아직 먼 거죠? 그렇지 않아요? 아이스맨. 그래서 마음의 불이 그 몸을 불태워서 귀신으로 변했네 라고 했는데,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외부의 상황의 뭐 환경의 변화를 예측하려고 하지 말고, 알겠어요? 내부의, 내면의 자기 스스로의 주체로서의 변화에 주목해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하면 달라질까, 더 뜨거워지고 더 완벽해질까를 고민을 해야지, 상황이 어떻게 변할까라고 바깥만 쳐다보고 있으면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요. 문제는 네 스스로를 바꿔야 하는 겁니다. 시험장에 네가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알겠어요? 시험장에 들어갈 네 자신을 바꿀 생각을 하시고 주변이 어떻게 달라지든 생각하지 마세요. 알겠죠?
지금 교육정책은 수능 형식과 관련된 교육정책은 4년 전에 입안하게 돼 있습니다. 이건 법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알겠어요? 4년 전에 법으로 정하도록 돼 있어요. 수능의 형식이라고 하는 거. 절대 수능의 형식 달라지지 않습니다. 알겠어요? 수능의 형식 달라지지 않습니다. 반영 비율 달라지지 않습니다. 알겠어요? 문항수 등등을 비롯해서 EBS 작품 편수, 뭐 반영 비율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거 달라지도록 하려면은 근거 법을 바꿔야 돼요. 알겠어요? 법 바꿨어요? 아, 또 대통령 시행령 또 하려고? 대통령 시행령으로? 그래? 불가능. 알겠어요? 그거 안 됩니다. 준법 정신이 투철한 우리 각하께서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수능 온도를 1도씨 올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중요한 건 뭐라고요? 주체의 변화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